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눈 뜬 장님이 종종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눈앞에 있는 물건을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있는데도 진실과 거짓을 잘 구분하지 못하기도 하고요. 내 마음의 눈이 닫혀 말씀을 듣고도 주님을 믿지 못하기도 합니다. 내가 보는 시야가 세상의 전부인냥 오만한 두 눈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내 믿음의 눈이 닫혀 있으면 내 두 눈이 뜨여 있더라도 주님을 보지 못합니다. 나는 주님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며 주님을 얼마나 믿고 살아가나요? 잠시 눈을 감아볼까요? 내 안에 주님의 모습이 보이는지를요. 오늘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주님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는지 묵상해 봅시다. 십이월 육일 대림 제일 주간 금요일 복음. 예수님을 믿는 눈먼 두 사람의 눈이 열렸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 눈먼 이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셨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하고 단단히 이르셨다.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그 지방에 두루 퍼뜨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눈먼 사람 둘의 치유를 통해 하느님의 약속을 실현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의 활동은 육체의 치유보다 더 심오합니다. 곧 믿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셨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믿음은 눈먼 사람들에게 육체의 눈을 열어준 것이고 하느님께서 만드신 세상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도록 눈먼 사람의 눈이 믿음으로 열린 것입니다. 마음이 끌리는 사물만을 보는 우리는 마음에 끌리지 않는 사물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눈먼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보려면 깨끗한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너그러우신 주님, 제 마음의 눈을 열게 하시어 세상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